학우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게 매우 뿌듯하고 기쁩니다. 한 발자국이라도 더 성실하게 움직이면서 학우들에게 성실하게 봉사할 수 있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학기 의혈지킴이로 활동 중인 경영학부 14학번 김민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의혈지킴이는 중앙대학교 캠퍼스 내 학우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활동을 합니다. 의혈지킴이는 매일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 총 3개 조로 나뉘어서 캠퍼스를 도보 순찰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새벽 귀갓길 안심귀가나 그리고 캠퍼스 내 취객들을 상대하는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캠퍼스 내 지정구역이 아닌 지역에서 흡연을 하고 있거나 또 고성방가로 인하여 기숙사 및 인근 주민들에게 피해를 끼치고 있는 학우들에게 제지를 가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의혈지킴이를 지원하게 된 계기는 제가 가진 능력을 통해서 학교에 보탬이 될 수 있는 활동을 찾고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의혈지킴이였습니다. 캠퍼스 내에서 어려움을 처한 학우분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이 활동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의혈지킴이에 지원하기 위해서 중앙대학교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서 그 모집 공고를 확인할 수 있어요. 중앙대학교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며 1차적으로 선발이 되시면 인권복지위원회 담당자분들과 함께 2차 면접을 통해서 최종 선발이 됩니다. 의혈지킴이는 동계방학을 제외하고 1학기와 2학기 그리고 하계방학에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학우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의혈지킴이에 필요한 요소로는 첫째로는 적극적인 성격, 그리고 둘째로는 강인한 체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의혈지킴이 활동을 하다 보면 캠퍼스 내에서 몸을 가누지도 못할 만큼 취한 학우분들을 상대하게 될 경우가 많습니다. 의혈지킴이는 그럴 때마다 항상 먼저 적극적으로 다가가서 도움이 필요한 말을 걸고 또 그에 상응하는 도움을 줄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또한 의혈지킴이는 휴게시간 30분을 제외한 나머지 3시간 30분을 경사가 높은 중앙대학교 캠퍼스를 걷게 되는데요. 평균 10에서 15km를 걷게 됩니다. 학교의 지리적 특성상 언덕길이 많은 만큼 강인한 체력은 필수 요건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의혈지킴이 활동이 힘들지만 이처럼 학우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게 매우 뿌듯하고 기쁩니다. 의혈지킴이로 활동하게 되신다면 꼭 성실하게 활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늦은 새벽까지 의혈지킴이 활동을 하게 되면 좀 체력적으로 많은 부담이 될 수도 있고 활동 중간에도 좀 쉬는 시간이 아님에도 좀 휴식을 취하고 싶은 경우가 있는데, 하지만 의혈지킴이 활동은 단순히 캠퍼스를 산책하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캠퍼스 내 학우분들과 그리고 지역 주민들에게 캠퍼스 내에 치안을 담당하는 대표로 의혈지킴이 활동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의혈지킴이에 지원하게 된다면 한 발자국이라도 더 성실하게 움직이면서 학우들에게 성실하게 봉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